걸밴드 QWER이 두 번째 미니 앨범 알고리즘스 블러썸을 통해 다시 한번 팬들과 listener들 앞에 섰습니다. 이번 앨범은 9월 23일 오후 6시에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되었으며 팀은 지난 4월에 발표했던 미니 1집 마니또 이후 5개월 만에 새로운 음악을 선보였지요. 이번 앨범은 QWER이 밴드로서 한층 더 성장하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음악에 녹여낸 작품입니다. QWER의 이번 앨범 알고리즘스 블러썸은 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알고리즘이 피워낸 꽃이라는 독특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팀이 하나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과정을 음악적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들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고히 다지며 각 멤버의 개성과 밴드로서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QWER은 이번 앨범 발매에 앞서 수록곡 가짜 아이돌을 선공개하며 컴백 열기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가짜 아이돌은 현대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겪는 외부의 기대와 그에 따른 부담감을 주제로 삼은 곡으로 QWER만의 날카로운 밴드 사운드와 가사가 조화를 이루고 있지요. 이 곡을 통해 QWER은 현실과 이상 사이에서 고민하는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전하려 했습니다. 많은 listener들이 이 곡에 공감하며 QWER의 신보에 대한 기대를 높였죠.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인 내이름 맑음은 앨범의 주제를 가장 잘 나타내는 곡입니다. 곡 제목에서 느껴지듯이 이 곡은 마치 한 편의 일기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감정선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QWER은 이번 곡을 통해 아픔을 딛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으며 이러한 내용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와 격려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곡의 작사, 작곡, 편곡에 그룹 여자아이들의 멤버 소연이 참여한 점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소연은 뛰어난 작사, 작곡 실력으로 이미 잘 알려져 있으며 이번 곡에서도 QWER의 개성과 매력을 잘 살린 음악을 완성했지요. 타이틀곡 내이름 맑음은 QWER의 경쾌한 밴드 사운드와 맑음이라는 이름을 가진 화자의 솔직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듣는 이로 하여금 노래의 흐름에 자연스럽게 빠져들게 만들며 곡의 감정선을 따라가는 재미를 더합니다. 특히 QWER 특유의 청량하고 활기찬 에너지가 곡 전체에 가득 차 있으며 이를 통해 아픔을 극복하고 더 나아가려는 의지를 표현한 것이 인상적이지요. 이번 미니 앨범 알고리즘스 블러썸은 QWER의 멤버들이 스스로의 이야기를 풀어내고 자신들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립해 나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알고리즘이라는 단어는 디지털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는 요소로 그들이 대중의 취향이나 트렌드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들만의 음악적 길을 개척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blossom이라는 단어는 그들이 그러한 과정을 통해 피워내는 아름다운 결과물, 즉 음악을 상징합니다. 이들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들이 밴드로서 겪은 고민과 도전을 음악에 담아내며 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자 합니다.
또한 이번 앨범은 QWER의 음악적 역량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각 멤버들의 악기 연주 실력은 물론 보컬과 음악적 해석 능력이 한층 더 성숙해졌으며 이를 통해 다양한 감정과 메시지를 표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QWER은 단순히 음악을 연주하는 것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리스너들과 소통하고 공감을 나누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에서 눈여겨볼 점은 QWER 멤버들이 앨범 제작 과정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멤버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파트에서 음악적 기여를 했으며 이를 통해 팀의 음악적 정체성을 더욱 강화할 수 있었습니다. QWER은 이번 미니 2집 알고리즘스 블러썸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음악적 활동을 더욱 활발하게 이어갈 예정입니다. 특히 QWER은 밴드라는 장르적 특성을 살려 라이브 공연에서 더욱 강한 에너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샤샤TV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